찬송 시인인 조지 허버트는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올렸습니다. 당신은 제게 그토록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 더 주시기를 구하오니 감사하는 마음을 주소서. 당신의 축복이 여분으로 주어진 것인 양 나를 기쁘게 할 때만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한 번 한 번의 호흡이 당신을 향한 찬양이 되는 그런 감사의 마음을 주옵소서. 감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감사는 좋을 때만, 축복의 날에만 하는 감사가 아니라 매번의 호흡이 감사가 될 수 있는 환경을 뛰어넘는 감사여야 합니다. 오늘은 교회 절기상 맥추 감사 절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이스라엘은 1년에 이모작을 하는 그런 국가입니다. 날씨가 따뜻하니까요. 전반기에는 보리 농사를 짓습니다. 그리고 보리를 다 추수하고 거두면 맥추 감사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또 후반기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작물들을 심고 추수하고 수장절을 지냈는데요. 이 수장절이 추수감사절이죠. 이런 전통을 쫓아서 오늘 교회도 전반기 전체를 돌아보면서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도시 교회 대부분의 성도들은 농사 짓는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도시인에게 이 맥추절은 1년의 반을 돌아보는 그런 총체적인 감사의 시간입니다. 이제 우리가 반환점을 돌아서니까 또 이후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지 지금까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돌아보며 감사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 대부분이 다 감사절기입니다. 제가 몇 번 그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감사절은 감사를 잃어버린 이스라엘을 훈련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3대 절기가 유월절, 맥추절, 감사절 다 감사절입니다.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도 정말 기본적이고 너무 잘 알고 있는 그런 감사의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오늘 읽은 말씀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은 늘 우리의 과제잖아요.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주의 뜻이 무엇인가에 깊은 고민이 있는데, 가장 보편적인 하나님의 뜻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감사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주어진 배경을 우리가 보고 나면 더 은혜가 되는데요. 예수님 승천 후 24년쯤 지나고 난 다음에 오늘 이 데살로니가 서신이 기록되었습니다. 당시 기독인들은 지독하게 박해를 받을 때입니다. 예수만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쫓겨나고 두들겨 맞고 찢겨 죽임을 당하고 심지어 아주 무자비하게 순교할 수밖에 없는 그런 때였습니다. 이런 박해 와중에 미래가 어떻게 될지 전혀 알 수 없는 생명을 담보로 신앙을 지키고 있던 그들에게 주신 말씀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범사에 감사하라. 어떤 상황에 서든지 감사하라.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왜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지, 감사의 중요한 원리를 우리가 발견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그분의 것이에요. 그리고 삼라만상이 만들어진 그 만물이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자연의 이치도 섭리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되어지는 일입니다. 광활한 바다도 그분이 만드셨고 또 높은 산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을 지으신 분도 그분이시고 우리 인생을 자기 형상대로 창조하신 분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모든 만물이 그분으로부터 왔습니다. 시편 19편 1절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다.
여러분, 세상에 저절로 된 것 아닙니다. 우주 만물과 모든 것은 기계식 시계는 사실은 이렇게 분해해 보면 그 부품이 수백 개가 되는데 그 수백 개의 부품을 이렇게 다 분해를 해서 손수건에 싸서 한 2m 정도에서 이렇게 딱 다 풀어 헤치면 그 수백 개의 부품들이 땅에 떨어지는 그 0.12초 사이에 이 200개가 저절로 어떻게 어떻게 조합이 되어서 딱 땅에 떨어지기 전에 완성품 시계로 조립되는 것, 불가능해요. 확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쩌다가 우연히 우주의 어떤 법칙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지금도 창조주신 그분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우주의 중심을 잡고 계시고 또 우리가 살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중력, 계절의 변화, 또 천체의 움직임, 봄이 되면 만물이 싹이 트고 6, 7월 신록이 이렇게 짙고 푸르고 또 가을이면 열매 맺고 잎이 다 지고 겨울이면 언제 그랬느냐 싶이 또 눈이 산을 덮고. 여러분, 상처가 나면 그 피가 계속 쏟아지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느 순간 지나면 그곳에 딱지가 굳고 뼈가 부러지면 의사가 붙이는 것 같지만 의사는 그냥 이렇게 함께 떨어지지 않도록 연결만 해 두는 겁니다. 뼈 사이에서 진액이 나와서 뼈는 다시 붙습니다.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도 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존재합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셨기에 만물이 있고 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0절에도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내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의 은총을 주시고 여기까지 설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세세한 손길과 그 섭리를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감사할 수는 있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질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찬양이 억지로 막 노래를 한 곡 만들어야 되겠어, 뭐 그렇게 만든 찬양이 아니잖아요. 삼라만상 만물을 누군가는 그냥 좋다 하고 지나가지만 그 속에서 손길을 발견하고 그걸 기억할 때 이런 감사와 찬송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라는 건 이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통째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믿음이 그 속에 전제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인도를 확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막연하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셔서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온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로마서 기자의 고백처럼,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구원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한 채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마치 우리의 부모가 자녀 잘 되기를 한순간도 놓치지 않잖아요. 막 낳고 기르고 결혼시켜 놓고도 또 밤에 전화 오면 혹시 첫째인가 둘째인가. 여러분, 언제나 그분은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우리의 상황과 문제, 고난에는 우연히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깊은 의도와 사랑이 그곳에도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다 믿음으로 받으면 돼요. 감사함으로. 로마서 8장 28절 다 외우잖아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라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이걸 깨닫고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도 감사하지 않는 게 없습니다. 이해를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그렇지.
고난을 통해 우리를 낮추십니다. 우리를 완전히 부러뜨려서 그냥 죽이시려는 게 아니잖아요. 부모가 혹 매를 든다면 다 개선하고 새롭게 하고 고쳐서 정말 빛난 인생으로 만들려는 그런 의도가 있잖아요. 근데 철없는 자식들은 매만 안 맞으려고 막 도망가고, 요새 이런 이야기하면 잡혀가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받으면 됩니다. 잘해주는 게 꼭 좋은 게 아니에요. 잘 되게 하는 게 더 중요해요. 지금 욕을 먹고 지금 고난을 당하고 지금 징계에 던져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고장난 내 모습을 고쳐서 새롭게 하신다면 우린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겐 인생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코로나가 이렇게 기승을 부리고 이 코로나19의 영향이 전 세계에 그 어느 것 하나 없이 이렇게 엄청나게 부숴버릴 줄 우리는 6개월 전에 아무도 몰랐어요. 인생의 위기는 이렇게 찾아옵니다. 모든 것을 삼켜버릴 듯이 더 이상 희망도 소망도 비전도 미래도 없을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위기는 언제나 기회를 그 속에 담고 있습니다. 신앙으로 온전히 반응하는 자는 여러분 너무 떨 것도 없고요, 또 너무 교만할 것도 없고 너무 기죽을 것도 없습니다. 감사함으로 살면 됩니다. 인생만사 새옹지마라는 고사성어 맨날 인용하잖아요. 옛날 중국 북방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 노인의 말이 오랑캐가 있는 곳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여러분, 말이 얼마나 소중한 재산인데 이웃 주민들이 아이고 어떻게 하느냐고 위로를 하자 노인은 예석한 기색도 없이 또 누가 아나요? 이게 복이 될 줄. 한 달쯤 지나니까 이 오랑캐 지역으로 도망갔던 말이 오랑캐 준마 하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와서 축하한다고, 치하한다고. 그러자 노인이 또 뭐라고 했습니까? 또 누가 아나요? 이게 화가 될지. 아니나 다를까 얼마 후에 그 아들이 이 준마를 타다가 말에서 떨어져서 발이 부러졌습니다. 사람들이 위로합니다. 노인은 조금도 슬픈 기색을 보이지 않고 태연하게 말하죠. 누가 압니까? 이게 또 복이 될지. 변방에 있던 오랑캐가 쳐들어오고 온 젊은이들이 다 군집에 동원되고 대부분이 전사했습니다. 그러나 이 노인의 아들만 살아남았다고 하죠. 그 부러진 다리로는 전쟁에 참여할 수 없었으니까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화, 진짜 복은 우리는 몰라요. 우리 영역 밖에 있습니다. 측량할 수도 예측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물론 운명론적으로나 불가지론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면 됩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아무것도 나쁜 게 없어요. 지금까지 제 여정을 돌아봐도 이해할 수 없을 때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목회 초기에 참 가슴 아파서 넥타이로 목이 졸려서 쫓겨났어요. 그 날이 제 여동생, 5살 어린 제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시집 간다고 함이 오는 날이었어요. 제가 손수건으로 피멍이 든 목을 가리고 사돈집 사람들을 맞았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비통함이 어떠했는지. 그래서 뭐 이렇게 산에 올라가서 비닐봉지 뒤집어 쓰고 추운데 하나님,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듭니까? 그래도 돌아보면 그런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라도 살 수 있고, 그때는 이해할 수 없지만 이게 다 감사의 거리입니다. 할렐루야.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고 위기를 호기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별로 막 좋아할 일도 별로 없고요, 너무 절망할 일도 별로 없고요, 감사하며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범사에 감사한다는 건 사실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아닙니까? 자, 다시 한번 본문을 보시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어떤 상황에서든지 감사하는 것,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감사할 조건이 전혀 없을 때도, 소득이 끝났을 때도, 또 그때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기대했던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고 원하는 열매가 없고 가진 것이 없을 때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내 감정이나 기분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것이 우리의 결단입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는 것, 어떤 상황에도 감사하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입니다. 감사하려고 주변을 돌아보면 감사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생명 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두 발로 오늘 예배에 나온 것도 감사하고, 좋은 교회를 주심 등등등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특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말도 좀 곱씹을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예수를 몰랐다면, 그 예수를 만나지 않고 그 은혜를 누리지 못했다면 이런 요구를 하실 이유도 없습니다. 이제 예수 안에서 우리는 완전히 바뀌어졌습니다. 인생의 의미가 달라졌고 소속도 달라졌고 인생의 목적도 가치관도 다 달라졌습니다. 지금까지 세상과 짝하며 세상적인 목적, 세상적인 의미를 추구하며 살았지만 이제는 그게 다 달라졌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목적을 바라보며 사는 자로서 수긍할 수 없을 때도 우리는 감사하면 됩니다. 로마서 14장 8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하나님의 뜻이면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하는데, 얼마든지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 피안지초라는 말이 있습니다. 건너편 언덕의 풀이라는 그런 뜻인데, 소가 이제 이렇게 자기가 지금 풀을 먹고 있는 이 곳보다 저 건너편 언덕을 바라다 보니까 풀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저기 가면 저 무성한 풀을 마음껏 먹겠구나 싶어서 힘을 써서 그곳으로 갔습니다. 가까이 가보니까 어때요? 곳곳에 듬성듬성 탈모증처럼 빠지고 풀이 그렇게 멀리서 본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돌아서서 자기가 온 언덕을 다시 보니까 거기 풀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 소는 왔다 갔다 가다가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분들 많으세요. 지가 악수를 계속 두는 거죠. 인간적으로 꾀부려서 오른쪽으로, 요령 부려서 왼쪽으로 가는 곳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W 템플의 얘기인데요. 미래의 축복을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지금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영적 생활에 더욱더 큰 진보를 가져다 줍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미래의 축복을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지금까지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영적 생활에 더욱더 큰 진보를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사실은 감사가 전부예요.
왜 이스라엘의 명절 세 개, 그 3대 명절이 통감사예요. 구원하심에 다 감사해요. 그러니까 감사를 배우지 못한 신앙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내 삶에서 다 밀어내버려요. 이해할 수 없을 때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을 때도, 너무 기가 막힐 때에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 어련하셨을까 생각하고 감사함으로 받으면 축복이 됩니다. 불평하고 투덜대면 있는 것도 잃어버려요. 그러나 이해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 기막힌 상황에도 감사하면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책도 꼭 맞는 표현은 아닌데 맨날 어떤 책이 좋은 책일까를 고민했었어요. 그러다가 깨닫게 된 게 뭐냐면, 근데 그래서 막 몇만 원씩 주고 책을 사면 읽어보면 예상외로 내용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거기서 또 다 서점에서 다 읽어볼 수도 없고, 번역본일 경우는 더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차라리 잘 알려진 고전이 좋아요. 이미 너무너무 많이 검증된 책 한 번 읽었다고 다 아는 거 아니냐. 읽었다는 기록뿐이지. 그걸 두 번 읽고 세 번 읽는 게 훨씬 유익하더라고요. 좀 뜬금없는데 막 새벽마다 나와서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니 내가 예수 믿고 목사고 장로고 권사고 집사인데 친구들이 나보고 웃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막 금식하면서 소나무 식목일날 심어놓은 거 다 뽑고. 여러분 그것도 필요하지만 이 템플의 얘기를 우리가 귀담아 듣는다면 이미 주신 것, 할렐루야, 당신이 하셨습니다. 당신이 하셨습니다. 세계 2차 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일본의 해군 장교 한 사람이, 이 사람 이름을 밝힐 필요는 없습니다만 기치라는 해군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일본이 패망했잖아요. 그러니까 나라 꼴이 엉망이 되고 그 피폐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그래도 개인적인 생각만 있던 사람이 아니어서 이런 조국의 현실을 보면서 지도자들을 원망하고 시대를 탓하고 그렇게 불평과 불만의 시간을 계속 보냈습니다. 상황이 그랬으니까요. 근데 계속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의 몸이 병들었습니다. 몸이 돌같이 아주 딱딱해져서 움직일 수 없게 됐습니다. 마침내 어떤 병으로도 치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독실한 크리스천 의사인 후치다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 사람이 그를 딱 진단하고 내린 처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루에 1만 번씩 감사의 말을 하십시오. 감사의 마음이 당신 그 병을 고쳐줄 겁니다. 이제 죽음을 기다리는 그는 지푸라기라도 집는 마음으로 무조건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온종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진짜 점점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게 무슨 감사의 거리겠나 싶었던 것조차도 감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그의 아들이 감 두 개를 누워있는 아빠를 준다고 가져왔는데 자기도 모르게 벌떡 일어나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정도까지 됐습니다. 그때 그의 굳었던 몸이 풀리고 오래 그를 잡고 있던 병에서 그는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멘도 안 하고, 여러분 맥추 감사 주일인데 감사합시다 그리고 마친다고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변화도. 하나님이 이미 그렇게 많은 걸 주셨는데, 사람도 어때요? 그렇게 많이 도와줬는데 어디 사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내가 도운 이야기는 하나도 없어요. 지가 잘했대요. 지가 노력을 억수로 했대요. 만일 그 얘기를 여러분이 듣게 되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인간 이거 형편없는 인간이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 않게 상종해서는 안 되겠네. 아니 도와줄 필요가 전혀 없겠네. 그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런 째째한 분은 아니지만 촛불 같은 은혜를 주셨는데 그걸 너무너무 감사해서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10,000번 하라고 하니까 벌써 마스크 속의 표정이 별로 안 좋습니다. 제가 애누리를 확 해드리겠습니다. 설교자의 권한을 하루에 100번씩만 합시다. 여러분, 오늘 제가 해봤어요. 아침에 눈을 딱 뜨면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눈을 떴다는 건 살아났다는 뜻이에요. 어젯밤에도 수십만 명이 죽었다니까요. 숨쉬게 하심을 감사하고, 아침 식사를 하면서 그냥 하나님, 내가 내 치아로 밥을 씹고 보조적인 도움 없이 음식물을 넘기고 소화하고, 쉴 가정이 있고 아내가 있고, 우리 집 사람이 별거 안 해주는데 일요일은 밥을 해줍니다. 아침에. 웬일인지. 그리고 또 하나 감사한 게 뭐냐 하면, 이제 저희 아파트가 24층이에요. 이게 올라오는데 시간이 꽤 걸려요. 우리 엘리베이터보다는 좀 속도가 빠른데, 또 제가 또 성질이 급해서 아침에, 주일 아침에 늘 그 시간이 모자라요. 그럼 제 아내가 제가 이렇게 양치를 할 동안에 24층까지 올려줘요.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다 그런 거 하나하나를 다 감사해 보십시오. 여러분 표정을 보면 통과, 통과. 여러분 통과하시면 안 돼요. 정말 어려우면 50번씩이라도 감사해서 더 멋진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마음껏 자기 아들까지 주셔서 정말 축복하고 싶은 우리들, 그분이 주시는 복을 내가 포기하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